방송통신위원회 종편 재승인 심사 똑바로 해라라는 시민 엽서 쓰기를 저희가 시작을 했고, 광화문 광장에서 전국적으로 또 지역민언련들이 모두 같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곳에서 엽서를 실제로 이제 오프라인에서 쓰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만 구백이십육 명이 민언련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엽서 쓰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어, 만 사천오백십구 명이 참여를 하셨고, 편파보도가 화난다 하며 매우 화남이 구십육 점 육 퍼센트, 저질 콘텐츠가 화난다 구십오 점 사 퍼센트 나왔고요. 종편 특혜가 화난다 구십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퇴출을 원하는 방송사, 두 방송사를 말씀해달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어, 제일 먼저 일 순위에 티비조선이 가장 많이 적혔습니다. 티비조선이 적힌 비율이 구십삼 점 사 퍼센트였고요. 이 순위는 제일 많이 나온 것은 채널A 칠십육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저질, 막말, 편파보도 하면 떠오르는 일 순위가 지금 티비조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제 역할을 하지 않고 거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생긴 문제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구하는 것은 이 종편 심사 똑바로 해라. 제대로 하라.
최순실 박근혜 사태라는 이른바 들판에 던져진 먹잇감 앞에서 생존 경쟁을 하고 있는 것이지, 감독기관인 방통위에서 엄격한 잣대로 재승인 심사 실시하기 바랍니다.
종편 채널의 왜곡 편파보도, 이것에 대해서는 이미 민주주의의 적으로 많은 시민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거듭 촉구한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종편 재승인 심사를 똑바로 하라. 국민은 종편 재승인 결과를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 혹여 이번에도 종편 봐주기, 면죄부 심사 결과가 나온다면 방통위는 종편 특혜를 보장하고 종편의 뒤를 봐주는 집단이냐는 비판을 면치 어려울 것이다. 이번 재승인 심사는 방통위가 종편의 비호 세력이라는 불명예를 벗어던질 마지막 기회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 언론단체 비상시국회의.
방통위는 종편 재승인 심사 똑바로 하라! 똑바로 하라! 똑바로 하라! 똑바로 하라! 국민들이 보고 있다. 방통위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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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